천년을 이어온 우리의 지혜가 제천에서 다시 태어났어. 세대를 관통한 선조들의 건강 빅데이터, 빅데이터, 빅데이터.
빅데이터, 빅데이터, 빅데이터.
종이에 기록된 치유의 역사가 인류 미래를 위한 디지털 시대의 길잡이로 말이야. 우리의 산과 들에서 자란 천연물은 단순한 재료가 아니야. K-Natural.
K-Natural.
우리 민족의 디엔에이에 새겨진 생존의 지혜. 세대를 이어 전해진 문화유산. 한국인의 정체성을 담은 바로 살아있는 역사지. 선조들의 경험적 지혜가 현대과학의 언어로 새롭게 해석되고 천년의 처방이 첨단 기술과 만나는 순간, 제천은 글로벌 천연물 시장의 중심에 서게 됐어. 이것은 단순한 산업이 아닌 한방과 바이오를 넘어 천연물 산업으로 우리 건강한 삶의 뿌리가 미래로 나아가는 여정인 거야.
천연물 산업으로.
한국적인 천연물. 제천 국제 한방천연물 산업 엑스포. 세계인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선물로 피어나는 제천. 단순한 전시를 넘어 우리 문화유산의 가치를 전 세계와 나누는 압도적 축제의 장으로 준비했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부터 시월 십구일까지 제천 국제한방천연물산업엑스포에서 천년의 지혜를 담은 미래를 만나봐. 천연물 산업이 세계와 만나는 순간 우리의 이야기가 역사가 될 거야. 천연물과 함께하는 세계, 더 나은 미래를 만나다. 이천이십오 제천 국제한방천연물산업엑스포.